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지금이 6월 15일 새벽 5시인데요. 약 1시간 전에 워크래프트3 리포지드 PTR 버전 1.33.0 버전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이게 아마 요즘 핫했던 6월 달에 새로운 소식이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 같은데 어떤 내용이 있는지 빠르게 전달해 드리려고 제가 이 영상을 지금 녹화를 하고 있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리포지드를 플레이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다음 업데이트를 위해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 PTR 서버를요. 그래서 이것에는 이제 초점을 둔 것이 그러니까 랭크 게임과 leaderboard 시스템 그리고 이제 플레이어 프로필까지도 요 세 가지 부분에 중점을 둬서 패치를 하는데 한 2, 3주 정도 데이터 좀 수집하고 피드백 받고 해서 좀 내겠다라는 것 같아요. 그러면 결국 워크래프트3 리포지드가 나오고 한 3년 됐나요? 3년 만에 래더 게임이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패치 노트 한번 읽어보죠. 일단 랭크 게임 등급전이 생겨요. 플레이어는 랭크 게임과 비랭크 게임, 일반 게임이죠. 노멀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있는 그 노멀 게임이 있고 시즌이 생긴다. 그리고 시즌 끝나면 ladder가 리셋하고 이제 기록이 남는다. 이거 그냥 워챔스에 있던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같은 거를, 그러니까 옛날 배틀넷 시절에 그 ladder를 이제 부활을 시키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MMR 시스템이 있는데 각 종족마다 따로따로, 이제 이거는 스타크래프트 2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테란은 마스터고 저그는 플래티넘이고 이런 식으로 종족별로 따로따로 둘 수 있다. 이것도 워챔스랑 완전 똑같죠. 네 가지 종족과 랜덤까지도 할 수가 있다. 이제 배치 게임 같은 경우에는 배치 게임이 5경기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게임이 끝나면 이제 화면이 MMR 바뀌고 변화하는 이런 화면이 나올 것이다. 이런 거고요. 이제 보여지는 이제 랭크가 저희가 LOL이나 스타크래프트 2 이런 거에 익숙해져 있는데 이거랑은 달라요. 얼랭이 기본적으로 있고요. 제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뭔지 잘 몰라서 번역기 돌리면 전투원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제일 낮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challenger, rival, duelist, 엘리트, 글래디에이터, 챔피언 요런 식으로 한 단계, 두 단계, 셋, 넷, 다 여, 이거 8단계로 구성을 해놨어요. 그럼 지금 워챔스랑 비교하면은 금화, 마스터, 어댑트, 다이아, 플레, 골드, 실버, 브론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여러 가지를 또 만들어 놨다라는 거고요. 이제 leaderboard 시스템은 아까 위에도 나왔었지만 이제 끝나면 화면이 나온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플레이어 프로필 기능이 이제 생겨서 볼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죠. 이제 우클릭하면은 볼 수 있는 것도 나와 있고, 리포지드 캠페인도 뭐 몇 가지 맵에서 이제 조정이 있었다, 수정이 좀 있었다라는 내용 같아요. 그러니까 밸런스 패치는 없지만 일단 랭킹전부터 만들고 하나씩 바꿔 나가겠다라는, 그래도 블리자드가 워크래프트를 신경 쓰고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PTR을 설치는 해놨거든요. 아직 열어보지 않았는데 이 내용이 PTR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죠. 자, PTR 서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PTR에 이번에 패치가 됐는데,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죠. 뭐 옆에 이렇게 단축키 같이도 뭔가 생긴 것 같고요. 자, 대전을 한번 눌러볼게요. 아, 확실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이 노멀 게임, 요거 이 대전 익숙했던, 진짜 이 처음에 조금 하다가 사람들 아무도 안 하던 이 대전만 있었는데 등급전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등급전이라는 게 생겼고요. 자, 등급전 종족별 다 MMR도 다르고 랭킹도 다르게 둔다. 그리고 이 5판을 하면은 배치고사가 끝나는 거죠. 뭐 이런 2대2, 3대3, 4대4, FFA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다 배치고사가 있고, FFA는 3경기만 하면 배치고사가 끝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ladder 그 순위표 leaderboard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순위표 누르면 이게 leaderboard로 가는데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유저들이 있네요. 자, 뭐 6승 1패, 4승 2패, 3승 2패 이렇게 돼 있고, MMR 시스템이 또 표기가 돼 있고요. 종족과 승패, 그리고 랭킹을 이제 종족별로도 따로 봐서 이 종족에서는 어떤 선수가 제일 높다 이런 것까지 볼 수가 있고, 이게 그 등급인 것 같죠? 눌러볼게요. 아, 이거 누르는 게 아니고 클릭, 프로필 보기, 결투사 티어에 올라있는 히포, 방송도 하는 유저로 알고 있는데 뭐 팀 또한 금화 정도 될 거예요. 자, 상대 어느 맵에서 누굴 만나서 이기고 지고, MMR 변화인지 포인트 변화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볼 수가 있고요. 시즌별로도 나뉘어져 있고, 꽤 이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약간 이게 자세히는 볼 수가 없긴 한데 지금 그 예전에 배틀넷 full game listing에 보면은 쓴 영웅 이런 것까지 좀 더 자세하게 나왔거든요. 그런 것까지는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되게 그 깔끔하게 구현이 됐습니다. 이거 보니까 또 아쉬운 게 이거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려웠나 라는 생각이 또 들 수밖에 없네요. 지금 만든 거 보면 진짜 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거 만드는 게 3년씩이나 걸릴 일인가 하는 좀 아쉬움이 남긴 하는데, 자, 맵은 테레나스, 트위스티드 메도우, 모르겠고요. 컨실드 힐, 이게 스왐프우드 템플이죠. 아마조니아, 라스트 리퓨즈, 노매드 아일, 에코 아일, 터틀락, 노던 아일까지. 최근에 쓰는 그 어텀 리브즈와 타이드헌터는 좀 빠져 있고요. 나머지 맵은 그래도 이제 공식 맵으로 오랫동안 썼던 맵들은 대부분 있고, 안 쓰는 맵들도 이제 몇 개씩은 또 추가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한 번씩은 그냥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PTR에서 이렇게 좀 만들어냈다는 얘기는 다음번에 이제 밸런스 패치도 좀 해줄 것 같고, 계속해서 블리자드가 그래도 리포지드 아직 놓지 않았구나 라는 좀 희망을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예, 혹시나 PTR 서버를 어떻게 하는지를 물어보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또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추가로 또 알려드리면요. 이 배틀넷을 들어가시고 이 워크래프트 이쪽에 가셔가지고 지금 버전을 누르는 거 있잖아요. 여기 서버는 상관이 없고요. 서버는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 게임 버전에서 이 워크래프트를 누르시고 여기서 공개 테스트 서버로 바꾸신 다음에 저는 이제 설치를 해놓은 상태고요. 설치하시고 들어가셔서 그 ladder 누르시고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핑을 잡았는지는 제가 테스트하지 않아서요. 자, 아시다시피 지금 해설도 있고 해서 시간이 좀 애매해서 테스트까지 한 다음에 이제 핑도 어떤지 알려드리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가지고요. 혹시나 하시게 되면은 댓글로 핑은 좀 어떤지, 뭐 반응 뭐 문제가 없이 뭐 튕기는 거 없고 깔끔하게 잘 돌아가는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공유를 같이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하실 분들은 또 즐겁게 즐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